한달동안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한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 3월 1일 집회부터, 아니 그 전에 많이 모인 게 아니요. 지금 한 달 동안입니다. 3월 1일부터 3월, 오늘 4월 5일까지.
3월 한 달 동안 한 집회들
예, 그러니까요. 한번 보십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To all the respected citizens,
좀 크게 들어요.
3월 1일입니다. 요거는.
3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this is 8.3 million Koreans overseas. We have won!
광화문 광장의 이 민심이 폭발하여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공로로
부활절날 이렇게 올 거란 말이요.
종북주사파 정권을 일단 종식시켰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유통일 만세! 자유마을 만세!
어떻게 올 거야 이거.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자유통일로 가는 그날까지 함께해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애국에 앞장서 주신 이 덕분으로 오늘 이렇게 우리 애국 국민이 이 자리에 함께한 것입니다.
이거 봐. 여기를 어떻게 당신들이 뚫고 나갈 거야? 4월 9일 날 3.1절만큼 나올 거란 말이에요.
대한민국 망친 문재인을 끌어내서 처단하자!
그리고 다 이미 예약, 버스 예약 다 했습니다.
처단하자! 처단하자!
당신들 몇 명이 돌아다닐 거예요, 몇 명이.
오늘 여러분들께 많이 나와주신 것을 보니까 우리가 정말 3년 이내 이 나라를 통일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전광 목사님과 함께하는 이 모든 교파를 초월해서 이렇게 지금 역사하고 있는데
우리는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주사파 세력을 척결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하고 붙어보겠다는 거요?
또한 문재인과 이재명의 주가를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 간첩 문재인하고 싸우는 목숨을 바친 사람들하고 당신들이 붙을 거냐 말이야?
UK 동문 및 해외 장병 여러분, 우리 예비역 여러분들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구합시다!
구합시다!
장군들도 다 함께하고 있고.
이들을 이제 몰아내야 됩니다. 이들을 몰아내서 대한민국이 종북 주사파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이것이
대한민국 현실이요 지금. 현재 시계가 지금 이 상태란 말이요.
그러니까 이번에 성령의 나타난 집회를 통해서
아유 왜 이래요?
아이고, 이거 또 누구신가 이게.
여러분들이 생명의 샘이 되므로 저 주사파 그물에 걸려있는 모든 자들을 그 사망의 그물에 주사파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야 됩니다.
니고데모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불받아서
아유 김병우 목사님 나오셔.
여기는 어딘가?
위대한 애국의 병기로 일어나라!
잠실 실내체육관입니다.
아, 잠실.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시작했던
김철홍 교수님.
현재 교수 김철홍 교수.
일, 복음에 기초한 나라를 세우는 이 일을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여러분들이 하시고 그 일을 성공할 때 신민 박사가 정말로 꿈꿔왔던 우리에게 현실로 나타내 줄 수를 믿습니다.
잠실 실내체육관. 자, 어디가 한국교회입니까? 에? CTS가 한국교회야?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나타남 사역. 이 길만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
오살리기 돈이네요.
오살리 기도회네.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순복음 총회장님, 어디가 한국교회냐고? CTS가 한국교회요?
기도해도 공부해도 깨달을 수 없는 이 하늘의 비밀의 말씀을 그렇게 쉽게 쉽게 우리에게 증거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질 것 같지만 절대 지는 적이 없어요. 누가 함께하기 때문에요? 예, 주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오살리 기도원, 오살리 기도. 이게 최근이라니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3월 첫 주간은 잠실, 둘째 주간은 예.
그래서 나라도 살리고 민족 복음화도 이뤄내고 이 두 가지 일을 꼭 이뤄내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전 목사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이제 워커힐 호텔. 총재님, 이거 봐요.
감사합니다.
어디가 한국교회요?
우리 전 목사님 죽을 것도
CTS 정신차려.
한교연
각오하고
한교연 총회장님
총회장.
목숨 내놓고 일을 하신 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송태섭.
이제는 세상을 복음으로 바꿔야 돼요.
장학일 목사님 또 나오시네.
그래서 제가 자유마을에 뛰어들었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마을 총재님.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인 이 자유통을 통하여 반드시 자유통일 이루어 주실 믿습니다.
워커힐 호텔에서 이렇게 써요.
우리 대한민국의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정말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성령의 바람을 통하여 복음화를 이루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하늘나라 확장을 이뤄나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겠습니다.
여긴 여성 목회자 대회. 이해라 대표 총재. 어머니 기도회. 이야, 어디가 한국교회입니까? CTS가 한국교회요? 퍼레이드를 누가 해야 됩니까? 왜 이렇게 한국교회를 짓밟냐 이거야.
저와 여러분이 이 나라를 구한 애국자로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기억될 수 있도록 이제 하늘나라에 가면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하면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봐요. 원로 장로대회 어제, 어저께 삼성장군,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정말 미국에 계셨으면은 루터 킹,
아, 김상문 장로,
제시 잭슨 목사님 같은 분이다.
세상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주사파의 공격 대상이 딱 세 사람으로 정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국방대학 김충일 교수 육사.
첫 번째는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이게 오늘 한 거죠.
두 번째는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이게 오늘 안보 시민단체 오늘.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국교회 모두가 뭐예요?
제 마음속에 선지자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이제 전역을 하고 이 아스팔트에 나와서 보니까 이 선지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전광훈 목사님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육사 구국동지회 장낙승 회장. 이거 보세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하는 거기에 똘똘 뭉쳐서 힘을 합쳐서 나라를 구합시다.
국방부 차관님, 이정린 장군님. 이렇습니다. 이런데 여긴 조영구 쓰리스타,
자유마을운동 이런 식에서 반드시 성공해서 대통령 만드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대통령을 지키고 200석으로 주사파를 완전 척결하고 북한을 복음 통일하고 중국 대륙도 복음화 자유화하는 원수 독트린 이것을 시행해서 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조영구, 조영우 장군님. 이게 오늘 한 거예요. 오늘 이분들도 열받아가지고 지금 다 부활절날 나오신다잖아요.
야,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역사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지금 CTS? 아니 정말 기가 막히죠. 자, 지금 9,000명 누르셨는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그냥 저도 무모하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김병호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무슨 이상한 집단입니까? 그럼 여기 목사님들, 장군님들, 아니 이분들이 무슨, 아니 여러분만, 아니 여러분이 아니 여기 계신 분들 말고 당신네들만 못한 분 여기 누가 계시냐고. 에? 어떻게 여기를 향해서 2단이니 3단이니 공격을 하냐고. 여기 교수들, 신학자들, 한국을 대표하는 부흥사들, 목회자들, 또 한국에는 모든 어르신 목사님들, 총회장님들 다 여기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시는데 여기를 짓밟으려고 지금 CTS에서 퍼레이드 한다는 거예요? 용인에 가서 하든지 CTS 옆에서 하든지. 광화문은 우리가 이미 장소고 뭐고 5년 동안 우리가 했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 하고 이번에도 또 하는 거고 지난번도 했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누구 짓이냐 도대체. 아니 그것도 그거지만 부활절 연합 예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지금 엎어지게 생겼는데 이제 여기 기사 보면 다 나왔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판단 똑바로 하세요. 총회장님, 합동측, 통합측, 총회장님 야벽이 하지 마세요. 행동 똑바로 하셔서 이번에 만약에 총회장님들이 여기 퍼레이드 나왔다? 이건 대한민국에서 당신들은 영원히 용서 못 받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요 이렇게 위태로워가지고 장군님들이고 뭐고 장교들이고 다 나와서 지금 대한민국 지키자고 하는데 부활절날 한국교회가 하나 되는 모습 가지고 한국교회가 지켰다. 이렇게 하면 자동 복음화가 되고 모든 분들이 다 이제 한국교회로 다 출석할 것 아닙니까? 왜? 한국교회가 지켰다. 이렇게 결성을 누가 해놓습니까? 이렇게 3일절날 봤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뭘 해서 얼마나 모이게 할 수 있습니까? 한국교회가 몇 명이나 모일 겁니까? 영락교회 몇 명이나 모여? 10,000명? 10,000명 같은 소리고 앉았네. 뭐야, 몇 명 모여서 할 거요? 당신들 우리한테 깔려주고 인원이 하도 많아가지고 오지도 못해. 정신 똑바로 차려요. 이거는 법으로도 안 돼, 당신들은. 우리가 이미 그 자리는 어제도 집회하고 계속 거기 장소에서 우리는 5년 동안 집회한 장소입니다. 그 자리에 얼씬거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시청 앞까지 저 광화문까지 꽉 찹니다. 어디서 와? 어디서 퍼레이드 한다는 거예요? 우리 보고 비켜달라는 거예요? 우리는 전차선 다 점령하는데, 전차선을.
한국교회 253개 지역 여러분들 모두 모두 이런 전쟁터입니다. 이게 이번 주일날은 그냥 새벽 예배만 하든지 하고서 다 광화문으로 다 나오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나라가 위태롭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완전히 공산주의, 완전히 간첩들이 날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난 다른 거 아니면은 나 이렇게 안 싸웁니다. 대한민국이 위태로운 거면은 이거 되게 되면은 한국교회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한국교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그럼 CTS 방송이 있어요? 한국교회 무너지는데 CTS가 존재하겠냐고? CTS 똑바로 안 해? 나를 잡아가려면 잡아가! 누가 분탕질하는 건데? 나를 데려다가 CTS 부흥회를 하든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말 우리는 이 주사파들을 싹 쓸어내지 않는 한은, 그래서 지금 모여가지고 우리는 빨리빨리 지역마다 자유마을 해가지고 200석을 안 만들면은 윤석열도 깜빵에 집어넣는다고 오늘 그랬잖아. 자, 그러면은 기사를 보면서 30분 동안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